자, 이제 이어서 보내드릴 경기는 삼천 미터 여자 중등부, 어, 경보 결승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 경보 경기 여자 중등부, 어, 삼천 미터, 어, 결승전이 진행이 되겠는데요. 아, 총 일곱 명의 선수가 이제, 어, 경기를 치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앞서서 여자 초등학교 높이뛰기는 일 미터 사십오를 뛰어서 금메달을 획득했네요.
네.
원반 던지기도 경북체육중학교 이혜민 선수가 어, 삼십구 미터 삼십팔로 금메달을 땄고요.
네.
남원중학교 진수양 선수가 은메달, 익산지원중학교 김나연 선수가 여자 중학교 원반 던지기 동메달을 획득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트랙과 필드에서 지금 계속해서 경기가 다양한 종목들이, 어, 함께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제 저희가 이제 삼천 미터 남자 중등부 경보 경기 결승전을 이제 중계 방송을 통해서, 어, 보내드렸고, 어, 오늘 여자 중등부 삼천 미터 경보 결승 경기도 저희가 중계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자 중등부 삼천 미터 경보 경기는요.
네.
원래 경보 경기는 오천 미터, 만 미터 이렇게 해왔는데, 어, 이번에 삼천 미터 경기를 하는 것은 꿈나무 선수 선발 때문에 그럽니다.
예. 네.
어, 꿈나무 선수 선발을 해서 대한육상연맹에서는 어, 방학을 이용해서 이 꿈나무 선수들에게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꿈나무 선수를 선발하기 위해서 원래 꿈나무 선수들의 규정은 삼천 미터입니다.
예.
삼천 미터 경보 경기를 실시라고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앞서 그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제 남자 중학교 삼천 미터 경보 경기를 중계방송 하지 않았습니까?
네.
어, 우리나라 국내에서 열리는 경보대회는 최초로 중계방송을 저희들이 했다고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삼천 미터 여자 경보 경기를 중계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어, 삼천 미터라고 하면은 트랙 한 바퀴가 사백 미터니까요. 일곱 바퀴 반을 달리는 게 아니라 걷는 경기입니다.
예.
경보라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경보 경기는 달리는 것이 아니라 걷는 경기입니다.
네.
그러나 일반 사람이 걷는 것하고는 그 동작이 사뭇 다릅니다. 빨리 걸어야 하고 또 규칙에 맞아야 하기 때문에 일반인 걷는 것과는 좀 방법의 차이가 있으니까 시청자분들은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자, 출전 선수단을, 아, 잠깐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공주여자중학교의 임예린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임예린 선수 아주 다부진 모습입니다. 서산여자중학교의 이혜서 선수가 그 옆에 서 있습니다. 서산여중의 이혜서, 어, 당진 원당중학교의 이한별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소중학교의 장지훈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조치원 중학교의 신채희 선수의 모습. 자, 그리고 그 옆에는 상주여자중학교의 구민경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송내중앙중학교의 김현서 선수가 어, 마지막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제 송내중앙중학교는 어, 김예훈 선수가 금메달을 남자부에서 차지했습니다.
아, 그랬죠.
네. 자, 출발했습니다. 삼천 미터 경보 여자 중등부 결승전 시작됐습니다.
자, 경보 경기 규칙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어, 한쪽 발이 땅에서 떨어지기 전에 다른 발이 땅에 닿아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한쪽 발은 땅에 있어야지 두 발이 땅에서 떨어져 있으면 그건 달리는 것이죠.
네.
어, 그래서 어, 공중에 두 발이 공중에 떠 있어서는 이게 파울이 됩니다.
예. 최근에 이 공원이나 이 한강 둔치에 가보면은 이 많이 걸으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 분들 최근에 이 걷기, 특히나 이 워킹이 최근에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데, 자, 이 그런 일반인들의 걷는 모습과는 좀 다른 선수들의 동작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리가 좀 직선이에요, 선수들이요.
그러니까 어, 이 경보 경기는 어, 한쪽 다리가 곧게 펴져야 됩니다.
네. 네.
땅에 닿는 다리가 무릎이 굽어져서는 안 되죠.
네.
한쪽 다리가 곧게 펴져야만 되기 때문에 뒤꿈치부터 착지가 돼야 됩니다.
네.
저렇게 보시면 뒤꿈치부터 착지가 되죠. 그리고 다리가 펴지죠. 다리가 펴지기 때문에 저렇게 허리 놀림이 커집니다.
네.
그래서 어, 리듬이 함께하는 그런 대회를 보면 되겠고요.
네.
어, 뛰어서는 파울이 드는데 지금 경보 경기가 어, 지금 다섯 명의 심판원인데 어, 주임 심판은 지금 김지수 심판이 지금 주임 심판이거든요.
네. 예.
어, 김지수 심판은 파울을 줄 수가 없어요, 규정에.
네.
그럼 네 명의 심판이 파울을 줄 수 있는데 한 심판이 세 번 파울을 줘도 실격이 되지 않습니다.
네.
세 명의 심판이 파울을 주어야만, 그래야만 실격이 되는 거죠.
네.
왜냐하면 한 심판이 고의적으로 이 선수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세 번을 줄 수가 있으니까.
<laughs> 네네.
자, 지금 파울을 하나 먹었죠.
자, 지금 뭔가 노란색 카드가 보였어요.
네, 그래서 어, 세 명의 심판원이 파울이 됐을 때 이게 세 개가 되면은 예, 실격 처리가 되는 겁니다.
네. 네. 자, 그러니까 선수들의 이 발이 땅에 이 떨어지지, 떨어지는지를 이 심판원들이 지금 곳곳에 지금, 어, 위치를 하면서 선수들을 면밀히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다리가 뻗는 다리가 펴져야 됩니다.
네.
다, 뻗는 다리가 펴지려면은 뒤꿈치부터 착지가 돼야 되죠.
네.
자, 지금 경보에 걷는 속도가요.
네.
어, 일반인들이 공원에서 걸을 때 빨리 걷는 사람보다도 속도가 두 배가 빠릅니다.
아.
그러니까 일반인 사람들이 어, 건강을 위해서 걷기를 하는데, 예, 최고로 빨리 걷는 사람보다도 이 선수들이 두 배로 빠릅니다.
파워워킹 많이 하시잖아요. 아, 네.
어제도 그 남자 중학교 삼천 미터 경보 경기를 했잖아요.
네.
공원에서 저도 많이 걸어봤습니다만은 오 킬로미터를 빨리 걷는 사람이 한 사십오 분 걸리거든요.
네. 네.
근데 선수들은 이십삼 분이면 걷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선수들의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일반 성인 선수들은, 엘리트 성인 선수들은 백 미터를 십 킬로미터를 걸을 때 그 속도를 백 미터로 보면은 십구 초에서 이십 초 페이스.
네. 어.
그 정도로 빠르게 거의 뭐 일반인 달리는 것보다도 더 빠르게 걷죠.
<laughs> 네. 자, 지금 선두 그룹이 아, 두 명의 선수가 아, 지금 거의 나란히 걷고 있습니다.
자, 꿈나무, 네.
자, 임예린 선수, 임예서, 이예서 선수인데요.
네, 꿈나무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 지금 삼천 미터를 하고 있지만은 원래 경보 경기는 트랙 경기가 아니고, 어, 올림픽이나 세계 선수권 대회 같은 경우에는 도로에서 경기를 합니다.
네. 예.
그래서 현재 하고 있는 올림픽에서 하고 있는 종목은 남자, 여자 이십 킬로미터 경보, 그리고 남자만 하는 오십 킬로미터 경보, 이렇게 세 종목이 있습니다.
네. 예. 어, 오십 킬로미터는 마라톤보다도 기네요.
그렇죠.
네.
근데 남자 오십 킬로미터 경기가 너무, 어, 선수들에게 힘이 들고 또 경기 시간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 베이징, 아니, 저, 도쿄 올림픽을 끝으로 오십 킬로미터 경보는 없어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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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해가 올림픽 마지막 경보 경기겠네요.
그렇죠.
오십 킬로미터는요.
그렇죠. 예, 마지막이죠. 그래서 이제 도쿄 올림픽을 마지막으로 해서 오십 킬로미터 경기 종목이 없어지고, 어, 과연 어떤 종목을 할 것이냐는 아직까지 결정 안 했거든요.
아, 다시 대체 종목이 또 거리가 정해지겠네요.
네, 두 개 중에 하나로 결정을 하죠.
네.
십 킬로미터로 할 것이냐, 삼십 킬로미터로 할 것이냐.
아, 그렇군요.
네, 이렇게 아직 그 국제육상연맹 이사회에서 아직 결정인 그 종목 결정은 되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러나 오십 킬로미터 경보는 없어진 것은 확실하게 결정을 했죠.
네. 자, 선수들이 지금 이 경보 경기를 하는 모습을 보니까 뒤꿈치가 땅에 닿으면서 가네요.
그렇죠.
네.
만약에 앞꿈치로 닿는다 하면은 무릎이 곧게 펴지지 않는 거죠.
아, 심판원이 바로 경고를 줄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게 되면은 그렇죠. 파울이 되는 거죠.
네. 보통 뛸 때 보면은 앞꿈치에 힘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네.
자, 선두 공주여중, 서산여중,
예, 임예린, 이예서 선수가 각각 일 위와 이 위입니다.
충청남도 선수들이네요.
자, 그리고 송내 중앙중의 김현서 선수의 모습인데요.
자, 우리가 그 <laughs> 육안으로 보면은 꼭 뛰는 것 같으죠.
네. 네.
하지만은 심판원들이 정확하게 지금 보고 있거든요.
네. 이 선두그룹 선수들을 보면은 상당히 멀리서 봐도 속도감이 상당히 느껴져요.
네. 아무래도, 어, 중학생들이잖아요.
네.
경보 경기는 초등학생들은 하지 않아요.
네, 처음 이제 중학교에 와서 시작을 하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직도 기술 습득이 조금 덜 된 선수들이 많이 나와 있죠.
네. 네.
어, 뭐 한 달밖에 되지 않은 선수들도 경기 경험을 위해서 이렇게 출전하는 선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기량 차이가 좀 많이 나가는 것은 시청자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못해서가 아니고 경보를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다고 보시면 되죠.
네.
보통 이 선수들 하면은 훈련도 상당히 뭐 기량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만은 이런 실전 경험이 어, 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경보는 아무래도 기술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
의욕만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
네.
기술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연습을 많이 해야만 좋은, 좋은 기록을 낼 수가 있죠.
네.
원당중학교 선수도 자세는 아주 바르게 했는데, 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어, 겨, 경험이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으니까 아무래도 제자리에서 어, 빠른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는 거죠.
이한별 선수입니다. 예. 네.
아, 자세는 잘 배웠네요.
또 이런 기본기가 상당히 더 중요한 시기 아니겠습니까, 지금은요?
그러면 기본기가 잘 갖춰야만 나중에 빠르게 걷더라도 파울이 안 나오죠.
네. 네.
이 경보가요, 얼마나 달리고 싶겠습니까?
네.
<laughs> 어? 앞에 가는 선수 금방 따라가서 그냥 막 잡고 싶죠.
네.
참 통제할 수 있는 그런 거 통제력도 있어야 되고, 또 그렇죠.
인내심이 중요하겠네요.
의지력도 있어야 되고.
네. 자, 임예린 선수가 지금 선두입니다.
자, 한 바퀴를 벌써 한 바퀴를 벌써 따라잡았죠.
네. 사실 경보 경기는 이 트랙 말고 이 로드 레이스로 흔히들 많이 치러지는데요. 자, 이제 선수들도 이제 오늘은 트랙에서 경기를 펼칩니다만은 앞으로는 이제 이 거리에서 경기를 많이 치러야 되겠습니다.
네, 공주여중의 임예린 선수죠. 선두.
네.
공주 하면은 어, 어떻게 보면은 교육의 도시이자 박물관의 도시죠.
네.
아주 공주 하면은 지붕 없는 <laughs> 박물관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렇죠.
네, 유명한 무령왕릉도 공주에 있고요.
아주 관광으로 유명한 곳인데, 공주여자중학교를 대표하는 임예린 선수가 선두로 레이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조치원 중학교의 신채희 선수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보면 충청도, 충청남도 선수들이 경보를 많이 하네요.
네.
충청도가 말은 그래도 몸은 빨라요 그러잖아요.
<laughs> 네.
<laughs>
자, 조치원 중학교의 아, 신채희 선수. 이 선수의 이 동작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직 지금 배우고 있는 단계죠.
네.
좀 어색하잖아요.
네.
좀 부드럽질 못하고 어, 배우고 있는 단계인데, 이 선수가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죠. 만약에 이제 시간이 지난다면은 제가 볼 때는 좋은 성적도 낼 수 있는 선수죠.
네. 예. 자, 현재 선두의 모습입니다. 아, 공주여자중학교의 임예린 선수고요. 자, 대소중학교의 장지훈 선수의 모습인데요.
저 기술을 습득하기가 상당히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네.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아무래도 이 경보는 기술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그 허들 경기하고 좀 비슷하다고 봐요.
네. 네. 예.
허들도 기술을 많이 필요로 하잖아요.
예.
이 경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잘못 처음에 그 기초를 잘못 배우면은 나중에 선수들에서 파울을 많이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기본기를 잘 만들어서 지속적인 훈련이 들어간다면은 아주 큰 선수로 성장할 수가 있죠.
어떤 그런 자세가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서 몸에 배야 되겠군요.
네. 자, 지금 턱을 좀 들고 있죠.
네.
임혜린 선수.
네.
턱을 좀 드는 것은 어떻게 보면 멀리 지금 시야를 보게 되는데 턱을 좀 당겼으면 좋겠어요.
네.
턱을 조금만 당긴 자세가 더 좋죠.
네.
팔은 이렇게 가끔 이렇게 밑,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팔의 흐름을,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좀 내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경보 경기도 이 좀 짧은 거리는 아니니까요. 역시나 지구력이 중요하겠죠.
그렇죠.
네.
어, 마라톤과 더불어서 지구력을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경기죠.
네.
어, 저희들이 유월 이십오일 날 강원도 정선에서 전국 육상 선수권 대회를 합니다.
네. 예.
그때는 이제 도로 경기를 하거든요. 경보 경기.
예.
이십 킬로미터, 어, 일반 선수들은 이십 킬로미터, 그리고 고등학생들은 십 킬로미터 경기를 하거든요.
예.
네, 그때 저희들이 한번 직접 중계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실제 도로에서 열리고 있는, 어, 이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경보 경기를, 어, 저희들이 직접 그, 그 선수권 대회 때 중계방송을 할 예정이니까, 어, 지금 공원에서 많이 걷기를 하시는 분들 건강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말을 좀 멘트를 많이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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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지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그렇게 되면은 이 뭐 올림픽이나 세계선수권, 아시안 게임 외에는 국내에서 열리는 도로 경보 경기는 거의 중계가 처음이겠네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어, 경보는 좀 어떻게 보면 이제 운동량이 좀 많잖아요.
네.
우리가 그 전신 운동을 하잖아요.
네.
마라톤 같은 경우는 다리로 달려주고 팔만 가볍게 흔들어주면 되는데, 이 경보는 또 허리가 굉장히 또 많이 저 운동을 많이 해줍니다.
네. 네.
그래서 경보를 하게 되면 우리가 뱃살을 빼고 싶은 사람들은 이 선수들 치는 경보하면은 금방 뱃살 빠집니다.
아, 솔깃한데요.
네. <laughs>
<laughs> 예. 아마 지금 중계를 통해서 보시는 분들 아마 오늘부터 공원에 나가서 걸으시는 분들 늘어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지금 엉덩이하고 지금 허리가 지금 많이 운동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지금 대수중학교는 조금 뛰는 것 같죠?
<laughs> 네. 하지만 뭐 아슬아슬하게 파울은 아닙니다.
<laughs> 음.
심판원들이 옆에서 보고 계시거든요.
그렇죠. 어.
역시나 이 근육의 움직임들이 많아 보이는 운동이 바로 이 경보 경기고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허리 운동이 많기 때문에 그냥 걷는 것보다 빨리 뱃살을 빼고 싶은 분들은 이 경보 저 지금 원당중학교 선수 마냥 네, 저렇게 익히게 되면은 금방 허리 날씬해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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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윤현철 해설위원님이 예전에 이 워킹과 조깅 사이에 샤킹이라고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네, 샤킹과 경보는 좀 닮아 있나요? 어떻습니까?
아니죠.
네.
샤킹은 달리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가 걷는 것을 워킹이라 하고, 달리는 것 조깅이라 하잖아요.
네. 네.
일반 사람들한테.
아, 샤킹은 오히려 경보보다 더 빠른 속도겠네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그 샤킹이라는 것은 어, 워킹과 조깅의 중간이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보, 분명 뛰는데 육안으로 봐서 보는 사람, 저 사람 뛰는 거야, 걷는 거야, 그 정도로 천천히 달리는 것을 샤킹이라고 하는 거죠.
네. 네. 예. 자, 임예린 선수의 모습이고요. 아주 안정적인 모습. 아, 지금 선두를 굳건히 유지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어, 임예림 선두는 이제 남은 거리가 이제 한 바퀴 조금 더 남았죠.
네. 예.
아주 힘들어하고 땀을 많이 흘립니다.
네. 오늘 또 어제보다는 날씨가 상당히 기온이 높기 때문에 자, 선수들 이 땀을 많이 흘리고 있습니다.
운, 기온이 높은 것도 있지만은 이 경보 경기가 이렇게 운동량이 많기 때문에 땀을 더 많이 흘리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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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한 바퀴 남았습니다. 선두 그룹 한 바퀴 남았습니다. 자, 임예린 선수. 네, 다른 이제 경보 종목을 막 시작한 선수들보다는 월등한 그런 기량을, 어, 이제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나 뭐 이렇게 임예린 선수도 하루아침에 이렇게 실력이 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어, 지금 임예림 선수의 그 레이스 하는 모습을 보면은 어, 연습을 많이 한 선수고 어, 경기 경험이 많아요.
네. 네.
스피드도 아주 좋고요.
네.
거의 뭐 다른 선수들을 한 바퀴씩 거의 다 이렇게 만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전체적인 몸의 그 밸런스도 많이 흔들림이 없어요.
네, 신체적인 조건도 신장도 크고 다리도 기름직하고요.
네.
아무래도 하체가 저 긴 선수가 유리하죠.
네.
경보 선수는.
이웃나라 일본도 경보 종목에서는 세계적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대한민국도 앞으로 경보 종목에서 유명한 선수들이 많이, 어, 세계적인 스타가 나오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천팔 년 베이징 세계 올림픽 때, 베이징 올림픽 때 중국이 남녀 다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네. 아, 대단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육상연맹에서 이제 분석을 한 거죠.
네. 네.
아, 우리 아시아인이 금메달을 딸 수 있는 종목이 바로 경보구나.
네.
중국이 해냈으니까요.
예.
그래서 일본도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이후에 일본 육상연맹에서 경보를 정책 종목으로 해서 육성을 해서 어, 이천십구 년 도하에서 열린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 때 일본의 유스케 선수가 오십 킬로미터 경보를 금메달을 땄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번 도쿄올림픽은 금메달을 놓고 중국과 일본의 싸움이죠.
네. 네.
예전에는 뭐 러시아, 스웨덴, 그리고 뭐 멕시코가 잘했는데 지금은 중국과 일본의 경쟁입니다.
네. 예.
자, 임예린 선수 이제 골인 직전이죠.
자, 공주여중의 임예린 선수 현재 유력한 일 위입니다.
자, 임예린 선수 결승선 통과합니다. 금메달은 공주여중의 임예린 선수가 차지합니다. 자, 최선을 다한 모습이었습니다. 임예린 선수.
자, 힘들어하죠.
네.
왜냐하면 운동량이 아주 많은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저 우리 국민들, 어, 예를 들어서 공원에서 살을 빼기 위해서 운동하시는 분들, 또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시는 분들, 이 경보가 엄청나게 운동량이 많기 때문에 어, 예를 칼로리를 소비하는데 적당한 아주 좋은 그런 그 운동이라고 제가 소개 말씀드립니다.
네. 네. 네.
잘했어요, 임예림 선수.
자, 공주여중의 임예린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하면서 금메달이고요. 서산여중의 이혜서 선수가 은메달을 차지합니다. 자, 그리고 조치원 중학교의 신채희 선수의 자, 모습이에요.
<laughs> 네, 얼굴이 완전 일그러졌죠.
네, 표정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만큼 이 경보 경기가 체력 소모가 많습니다.
네, 한 바퀴를 <laughs> 더, 더 돌아야 되죠.
예. 자, 그리고 상주여중의 구민경 선수의 모습인데요. 이 선수도 신체 조건은 상당히 좋습니다. 경보 경기를 하기에는요.
네, 지금 기초적인 그런 자세도 어, 제가 볼 때는 잘 지금 습득을 했고요.
네. 네.
어, 이제 이제 자세를 습득을 했기 때문에 이제 빠르기만 훈련을 좀 하면은 좋은 결과를 맺어줄 수 있습니다.
네. 자, 송내 중앙중학교의 김현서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이 선수는 경보 종목을 시작한 지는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가장 마지막으로 레이스를 펼치는 김현서 선수의 모습이고요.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당진 원당중학교의 이한별 선수의 레이스는 이제 끝이 났고요. 자, 대소중학교의 장지훈 선수도 이제 결승선 앞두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뛰는 것 같으죠?
네.
하지만 보세요. 앞꿈치가 아니라 뒤꿈치가 닿잖아요.
네.
마지막 스퍼트를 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 스퍼트 정말 멋진 아주 빠른 스피드로 스퍼트를 하는 모습. 레이스를 마칩니다. 장지훈 선수 경기 끝을 냅니다. 자, 이 선수의 자세는 어, 지금 개선할 사항이 있다면 어떤 점이 좀 보이시나요?
자, 보시면은 다리가 일자가 되잖아요.
네. 네.
우리가 그 모델들 워킹을 할 때 이렇게 일자로 하잖아요.
네. 네.
왜냐하면 옆으로 이렇게 되면은 저 거리가 손해를 봅니다. 이렇게 일자로 다리를 모아주죠.
네. 예.
네, 그것이 일반 사람들 걷는 거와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줄을 한 줄을 그어놓고 반드시 걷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자, 송내 중앙중학교의 김현서 선수의 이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자, 최선을 다해봤습니다. 자, 조치원 중학교의 신채희 선수 이제, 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십팔 분대 기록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신채희 경기 끝납니다.
<laughs> 네, 애썼어요.
네.
<laughs> 조치원중학교.
아마 오늘 경기의 경험이, 어, 발전의 큰 밑거름, 성장의 밑거름이 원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네.
달리는 것보다 걷는데 뭐가 이렇게 힘들겠느냐, 어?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네.
이 경보 경기는 일반인 다르기와 그 걷는 거와 완전히 다르죠.
네. 아마 삼 킬로미터를 직접 걸어보시면은 이 시간하고 비교해보시면 아마 아실 겁니다. 일반인 분들도.
그렇죠. 네.
정말 스피드가 지금 빠른 거거든요. 자, 이제 상주여중의 구민경 선수 이제 들어오고 있고요. 상당히 자세가 이제 좋기 때문에 어, 뭐 이런 경험을 통해서 앞으로 더 멋진 선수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아직도 한 바퀴 남았나요?
네, 한 바퀴 남았네요. 마지막 바퀴입니다. 이제 구민경도.
자세는 참 제가 볼 때는 어, 아주 그 잘 배운 자세인데,
네, 아직 속도가 많이 나지 않네요.
어,
경보 선수들이 이 속도를 낼 수, 어, 있게 하려면 어떤 훈련 방법이 좀, 어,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제일 중요한 건 지구력이죠.
네.
어, 이게 생각할 때 에, 이십 킬로미터를 뛰지 않고 걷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예, 저것도 예를 들어서 백 미터를 이십 초 페이스로 그런 속도로 다 걸을 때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네. 예.
예를 들어 천천히 걸으면은 <laughs> 힘이 전혀 안 들죠.
예.
어, 저게 앞서 봤지만 자, 다리를 한번 보실까요? 교차돼서 일자로 걷잖아요.
예.
저 일자로 걸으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허리 놀림이 큰 거죠.
네.
만약에 옆으로 걸으면 더 빠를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일자로 걸어야만 거리에 대한 손해를 보지 않는 거죠.
네.
자, 일자로 걷기 때문에 저 허리 놀림이 일어나는 겁니다.
네.
만약에 일반 사람들도 걷기 할 때 저렇게 일자로 걷게 되면은 자연히 허리가 저렇게 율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네.
그러면서 앞서 말했지만 이제 예를 들어 뱃살이라든가 또는 힙 이런 살이 어, 지방이 많이 빠지게 되는 거죠.
네.
자, 지금 자세도 곧게 서 있고요. 팔 흔드는 것도 아주 자연스럽고 좋아요.
네.
지금 자세는 잘 익혔는데 속도가 나지 않는 거죠. 그 속도가 나지 않는 이유는 이 선수가 경보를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다는 그런 결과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네. 이 걷기 운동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이 성인병 예방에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나 어, 이렇게 천천히 걸으면은 운동의 효과는 별로 볼 수가 없죠.
네.
오히려 밥맛을 좋게 해서 <laughs> 더 살을 찌게 하는 그런 경우도 있죠.
네.
어, 아무래도 운동이라는 것은 땀을 흘려야 됩니다.
네.
땀이 나지 않는 운동은 운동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네.
따라서 걷더라도 좀 빨리 걸어야 되겠네요.
자, 천천히 걷는 것은 유산소 운동이 아닙니다.
네.
유산소 운동이라는 것은 심장에 자극을 줘야 되거든요.
네.
다시 말해서 숨을 차게 운동을 하는 것이 유산소 운동인데 빨리 가게 되면 숨이 차죠.
네. 네.
그러나 천천히 걸으면 숨이 절대 차지 않죠.
네.
그러니까 유산소 운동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걸음, 그러니까 경보를 해주셔야 됩니다.
예. 자, 상주여중에 이제 구민경 선수 이제 결승선 앞에 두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의 많은 격려와 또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구민경.
신장도 크고요.
네.
제가 볼 때는 자세도 바르고 어, 좀 노력만 한다면 시간만 지나면은 큰 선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충분한 선수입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끝났습니다. 상주여중에 구민경 선수까지 들어오면서 여자 중등부 삼천 미터 경보 경기 결승전이 끝이 났습니다. 자, 일 위는 공주여중의 임예린, 서산여중의 이혜서 선수가 이 위, 당진 원당중학교의 이한별 선수가 삼 위를 차지하면서 어, 메달 색깔을 정했습니다.
자, 삼 킬로미터를 십오 분에 걸었잖아요.
네.
한번 저 이 시청하시는 국민 여러분들, 걷기 하시는 분들 삼 킬로미터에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걸을 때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이 선수들이 왜 땀을 흘리는지, 왜 얼굴이 이그러져 있는지 예, 이해를 하실 겁니다.
네. 네. <laughs> 네. 아마 쉬지 않고 뛰어도 십오 분 내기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공주여중의 임예린 선수의 경기 장면 다시 나오고 있고요. 자, 십오 분대 초반에 아주 좋은 그런 기록으로 들어왔습니다.